자, 각 변의 중점 연결한대. 자, 1번 볼게요. 직사를 중점 연결하면 뭐야? 마름모가 나옵니다. 마름모를 또 연결하면 직사 나와. 답이 1번이 맞았네. 자, 연습이니까 한번 할게요. 2번. 평사를 중점 연결하면 뭐라고? 또 평사가 나오는 거 알았어? 평사, 평사, 마름모, 직사, 마름모, 직사. 오케이? 디귿. 등변사다리꼴. 근데 모른다고 쳐. 등변사다리꼴 모른다고 치자고. 어? 등변 모른다고 치자고. 그래도 뭐야? 5번에 정사각형 안에 정사각형은 알 거 아니야. 그럼 1번하고 5번 나왔으니까 뭐야? 3번은 몰라도 되잖아. 됐어? 얘는 뭐라고요? 수직으로 하니까 뭐라? 이게 수직 만나게 된다고. 그래서 뭐라고? 얘가 뭐야? 마름모가 된다고. 이 길이 이 길이 똑같고 그래서 마름모. 등변사다리꼴 마름모. 마름모는 뭐 만든다 그래서 아까? 직사 만든다 그랬지. 마름모 직사, 마름모 직사. 평사, 평사. 등변사다리꼴 마름모. 요거 정도가 어려운데 얘는 몰라도 상관없었잖아. 정사각형, 정사각형 만들잖아. 그 다음에 직사각형 마름모 만들잖아.